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결이입니다. 오늘은 의지히어로의 약간 상담 같은 걸 해볼 건데요. 제가 요즘 궁금한 게 있습니다. 의지히어로 게임을 하다 보면 이런 상자가 있죠? 이런 상자를 먹으면은, 아니, 상자를 얻고 코인 10,000개의 코인을 쓰고 좀 시간이 지나면은 상자를 열어서 히어로들을 모을 수 있죠. 근데 생각해봅시다. 히어로들은 상자 안에 있죠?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 상자 안에 갇혀있다고 생각해보세요. 얼마나 괴롭겠어요. 이 의지의 히어로 게임의 적인 오크들은 히어로들을 다 가둔 겁니다. 상자 안에. 진짜 나쁜 애들이죠. 그래서 우리들은 의지히어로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오크들을 잡아내면서 게임을 진행을 하며 저는 점수를 발음이 안 돼. 점수를 쌓는 게임이죠. 하지만 이해가 안 되는 것도 있습니다. 상자를 열려면 코인과 시간이 필요하죠. 시간이 필요한 것도 이해가 잘 안 돼요. 아니, 아무리 단단하게 잠궈놓고도 6시간 동안 계속 힘주며 계속 여는 거는 진짜 고통스러운 일이거든요. 얼마나 괴롭겠어요. 하지만 이해되는 것도 있어요. 바로 이 얼음 상자. 겨울 맵 같은 데에서 얻을 수 있는 상자인데요. 이 상자를 보시면 얼어있죠? 얼어있기 때문에 녹인다는 거. 이해가 되죠, 그거는. 하지만 코인은 이해가 저는 생각해도 잘 안 돼요. 코인으로 상자를 막 부숴가지고 연다? 그건 좀 이상하잖아요. 그러면 차라리 칼로 열겠죠, 칼. 뭐 도구 같은 걸로. 저도 좀 애매하긴 하네요, 솔직히. 아무튼 전 이 상자는 감옥인 걸로 추측되고 있습니다, 저한테는. 근데 차라리 여행 중에 말고, 따로 상점에 상자 여는 기능을 만들어 놓던가. 그러면은 되게 상자깡도 자주 할 수 있고 상자를 모으기 쉽겠죠? 아무튼 저는 이 상자는 그냥 감옥 같다는 그냥 제 추측입니다. 그냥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좀 짧죠? 게임 영상이 아니라서 그래요. 여러분, 그럼 안녕!